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주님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렇게 구합니다. 믿음을 더하소서. 주님이 가지신 그런 믿음을 나에게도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믿음을 더하소서, 이 말씀 언뜻 듣기에는 기존의 믿음에다가 더 믿음을 달라는 것처럼, 믿음을 좀 더 크게 해달라는 말처럼 들리지만은 사실 이 말은 새로운 믿음, 새로운 종류의 믿음, 새로운 지혜의 믿음, 바로 주님의 그 믿음을 우리에게 달라는 그런 간구입니다. 그리고 간구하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얻기 위한 노력이 있어야 된다. 오늘 특별히 이 말씀은 학습 받으시는 분들, 입교하는 여러분들, 또 세례 받으시는 분들 이 말씀 가슴속 깊이 간직하고, 아니 제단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가슴속에 이 말씀이 심겨져서 정말 날마다의 삶 속에 제자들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믿음을 더하소서, 주님이 가지신 그런 믿음을 나에게도 주옵소서 하는 심령으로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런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는 참 믿음을 가지시라. 믿음을 가지시되 참 믿음을 소유한 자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낚시하시는 분들 가만히 한번 들어보세요. 물고기가요, 아무리 커도요, 죽은 물고기는 잔잔하, 잔잔하게 흐르는 물에서도 떠내려옵니다. 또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조그마한 송사리라도 아무리 거센 물결이 일어난다 해도 상류로 올라가는 힘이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더해질 수 있는 산 믿음이란 것은 생명력이 있는 믿음을 가지라 그 말이죠. 생명력이 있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날마다 자신의 삶에 잘못되어진 것들, 말씀에 어그러진 것들, 그런 삶 속에서 잘못되어진 것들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구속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중생한 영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 그런 믿음이라야 된다 그 말이죠.
모든 성도 여러분, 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살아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자고 말이죠. 세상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깜짝깜짝 그러지 말고 조그만 말 한마디에 틀어지고 삐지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 그 은혜 가슴 속에 간직하고 송사리라도 정말 물길을 솟아 올라가는 것처럼 이 세상의 어떤 풍파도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부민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가지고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 인하여 큰 믿음을 소유하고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산 믿음이 죽은 믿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어떠한 것이 가로막혀서는 절대로 살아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은 그 어떠한 것이라도 우리는 이를 과감하게 제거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셔야 한다. 그렇다면 나와 하나님과의 사이에 가로막힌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의 쾌락입니까? 여러분, 그토록 또 가지고 싶어 하신 명예입니까? 아니면 하루라도 없으면 필요한 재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또 나를 믿으라 하신 그 말씀도 있는데 날마다 땅 위의 인생의 삶에 근심하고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좋은 옷 입으면 그것 바라보고 내 가슴 속에 나도 모르게 허영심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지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그토록 또 소중하게 여기는 자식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 자신의 가슴 속에 제거하지 않고는 절대로 산믿음을 소유하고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그 어떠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과감하게 뽑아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제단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살아있는 생명을 가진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산 믿음으로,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는 제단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먼저 생각하라. 먼저 생각. 먼저 뭘 먼저 생각할 겁니까? 어? 이제 목사가 이제 대충 보면 대지를 늘 주일날마다 세 대지나 아니면 두 대지를 나누어서 설교를 하는데 하면 첫째 떠오르는 게 금방금방 떠올라요. 먼저 생각하는 믿음이 뭐예요? 누굴 생각해요? 어?
우리 가슴 속에 내 생활이 어떠한 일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먼저 주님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 그런 믿음이 우리가 있어야 된다. 침상에서 제일 먼저 일어나면 남편이 잘 자나 안 자나, 자식이 잘 자나 안 자나, 물론 그 생각 중요하지. 그러나 그 이전에 하나님 오늘 나를 눈뜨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벌떡 일어나면 하나님 내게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차고 일어나서 주의 제단 오를 때 하나님 내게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나의 집 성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날 오르실 때는 하나님이여 예배 드릴 수 있는 성전을 주시고 내가 몸바쳐 충성할 수 있는 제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주님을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내 자신의 인생의 삶에 날마다 먼저 주님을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다른 사람 해코지 안 합니다. 시기할 필요도 없어요. 질투할 필요도 없어요. 남을 해할 필요도 없다고 말이에요. 왜? 내가 주님의 그 은혜로 사니까, 주님이 나를 구, 구원해 주셨으니까, 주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생각하면 내가 이 세상 살면서 미워할 게 있어요? 그럼 가만히 생각해봐요. 왜 찬양대 더하디? 주를 찬양하는 자는요, 자기 몸을 정결하게. 목사가 주일날, 요즘은요 주일날 새벽 기도 안 하는 교회가 많아가지고 목사가 헌신 예배 가면 헷갈릴 때가 많아요. 저는 꼭 하면 헌신하면 딱 일어서 보라 그래요. 오늘 새벽 기도 나온 사람 앉아보라 그래요. 그 뒤에서 목사님 날 잡아당겨요. 목사님, 우리 교회는 주일 새벽 기도가 없습니다. 근데 뒤로 보고 잘합니다 그랬죠. 매일 없어요. 무슨 뭐 주일날도 없는데. 내가 뭐 겁날 게 뭐 있어요. 강단에서 목사가 설교하는 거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내가 뒤로 보고 엄청 잘합니다. 그러면 저 앞에 장로님들 가만히 웃으 계신다. 예? 생각해봐요. 그러면서 하나님 오늘 정결케 해 주옵소서. 혹이라도 한 주간 땅 위의 인생의 삶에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이 있거든 다 제거해 주시고 말씀만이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강단에 서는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마찬가지요. 내가 자신의 삶 속에 한날 한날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제일 먼저 주님이 생각나고 주님이 기억나고 주 은혜 속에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이 세상의 인생의 삶에 누구 하나 미워할 것도 없고 시기할 것도 없고 질투할 것도 없고 그저 한날 한날 인생의 삶에 감사가 넘쳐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종은요, 언제나 주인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도 역시 주님을 먼저 생각하여 주님의 은혜 속에 흠뻑 젖어드는 여러분들의 날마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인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목사가 심방해보면 많은 간증들을 해요. 요즘 참 목사님 직장 생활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집사님 어떠십니까? 내가 참 몇 달 동안 고생해보이 그동안 직장 다니면서 사장 욕도 엄청 했습니다. 그래서 노조한다 그러면 얼싸 얼싸도 해봤는데 지금 몇 달 딱 쉬고 나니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그게 얼마나 잘못된 건지 자기 스스로가 반성해 본다. 싸우고 대우가 좋지 않다고 투덜도 대보고 노사분규라 할지라도 일자리가 있다는 게 목사님 행복합니다. 그건요, 실업자가 돼보지 아니하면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종으로 삼아 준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이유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의 하루의 생활 중에서 하나님을 몇 시간 정도 생각하면서 한날 한날 인생의 삶을 살아가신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가슴속에 진정으로 사랑한다면요, 돌아서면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습니다. 또 보고 싶어요. 여러분 안 그런기요? 정말 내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면 정말 이 제단을 나가면서도 주님이여, 한 주간 땅 위의 인생의 삶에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만 생각하겠습니다. 진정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그 마음이 내 자신의 가슴 속에 솟구쳐 일어나야 된다. 그러면서 이 제단에 오를 때마다 내 가슴 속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꽉 채워지게 되면 그 심령 속에 주시는 말씀이 은혜로 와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봉사할 교회를 허락하심에 대해서 감사가 넘쳐나질 수밖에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러한 열정을 가질 때 여러분들의 믿음은 날마다 성숙되어지고 여러분들의 믿음이 날마다 더 큰 믿음으로 성숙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러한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심. 여러분, 이십사 시간 내 가슴 속에 주님이 사랑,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면 이 세상의 땅 위의 인생의 삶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감격합니까?
아침이 되면 깨워주시고 밤이 되면 눈을 감게 하시고 정말 맑은 공기 속에 이 땅 위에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은혜 속에 젖어들게 해주셨다는 사실 얼마나 감사하냐고 말이에요. 그럴 거 먹을 거 주시고 입을 거 주시고 제단에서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성전도 주시고 정말 내 자신의 가슴 속에 그 은혜가 넘쳐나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뭔가 하니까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자. 순종하는 믿음. 우리들이 큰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주님의 명령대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명령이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없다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고 살아가 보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역시 주님이 원하시는 산이라야 되어집니다. 이것이 아무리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도 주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이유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것을 자꾸만 하려고 하는 그런 속성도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명령 따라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엘리야는 그릿 시내가로 가라고 할 때 가야 했습니다. 만약에 그가 그곳에 가지 않았다면, 자기 생각대로 다른 강가로 갔다면 까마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아니했을 겁니다. 과부의 집에 가라고 할 때에 그곳에 가지 않고 그 지역의 부잣집으로 찾아갔다면 삼 년 육 개월의 가뭄 동안에 기름병과 가루통이 마르지 않는 역사가 일어나지 아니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요나와 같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순종할 때까지 순종의 길을 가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딱 하실 때 순종하시오. 안 그러면 고난의 길을 걷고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고난의 길 걷지 말고 하나님 말씀하고 명령하면 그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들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러셨습니다. 사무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을 더해주는 지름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입술로만 머리로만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 뭐가 없습니까? 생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성장할 수 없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에게만 믿음의 성장이 있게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요, 날마다의 삶에 믿음, 자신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자신의 믿음을 자기가 성장시켜 나가지 않고 다른 사람이 성장시켜 주기를 기대하는 사람에게는 도무지 성장이 불가능하다, 그 말이죠. 스스로 믿음이 성장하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가면 여러분들의 믿음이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짜리의 믿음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내 믿음을 대신해서 이 세상에는 성장시켜 줄 사람이 없습니다. 세월이 가고 연륜이 쌓이면 자동으로 믿음이 성장한 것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연륜이 있고 성장하지 못한 사람은 교회에 여러 가지 악영향을 끼치는 그런 우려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같이 믿음을 성장시키고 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인가 날마다 한번 점검해 보이십시오. 나는 하루 중에 주님을 몇 시간이나 생각하면서 나 자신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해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나는 얼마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날마다의 삶의 인생의 길을 걷고 있는가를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 말이죠. 여러분 모두가 다 주님께 겸손하게 맡기고 주님 앞에 작은 자로서 얼마나 내 모습을 생각하는가를 이 시간 되돌아보고 주님의 은혜를 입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에 귀한 말씀 주십니다. 자신의 믿음이 성장한 뒤에도, 자신의 믿음이 성장한 뒤에도 말씀의 결론이 뭔가 하니까 우리는 무익한 종이다. 무익한 종이다. 내가 뭐 얼굴 뻣뻣대고 자만할 필요가 뭐 있냐? 나는 무익한 종이다. 정말 내 자신의 심령 속에 이 고백이 일어나야 하나님의 손길 속에 더 큰 은혜 속에 젖어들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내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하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내 손 잡으시고 이 땅 위의 인생의 삶 감격 속에 젖어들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정말로요. 우리가 한번 그렇게 살아보자. 내가 믿음을 가졌는데 정말 죽은 믿음이 아무 감각이 없는 믿음, 아무 감각이 없는 믿음, 그렇게 외쳐도 내 가슴 속에 들려지 않는 죽은 믿음인가? 안 그러면 내가 안에 작은 믿음이 가졌지라도 살아서 정말 송사리가 거센 물결을 치고 올라가듯이 내 믿음을 그렇게 이 땅 위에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 아무리 적은 믿음이라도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역사를 크게 일으켜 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무능하고 어리석은 자라고 할지라도 말씀 부여잡고 순종하면 하나님을 그를 붙들어 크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이여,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저 하나님 시키는 대로만 한 것뿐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그를 귀히 보시고 더 큰 은혜 속에 젖어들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